근데 또 이주호 부총리가 그 얘기하면서 결국 모든 대학이 다 살아남지는 못한다 이런 얘기를 또 했어요. 근데 이 얘기가 좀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는 지방대 소멸 이거랑도 좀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냥 유감이라고 하고 뭐 특별히 뭐 억제 대책이 막 내놓고 강력한 대책을 내놓거나 또 그렇지도 않았거든요.
그냥 유감이다 이 정도만.
네.
근데 권 기자님은 이제 국립대학교 나오셨잖아요.
네.
그래서 약간 어 이건 내 문제가 아닌데 라고 좀 생각하셨던 거 아닐까요? 이거 준비하시면서도? 또 오릅니다. 등록금 인상 문제입니다. 네, 등록금이 꿈틀거리고 있다는 얘기예요. 지금 각 대학들이 합격자 등록이 한창 진행 중이잖아요.
맞습니다.
등록금이 오른 대학이 좀 많나요?
아주 많다라고 하기는 좀 어려운데 이제 늘고 있다 정도로 표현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예.
그게 이제 한국 사립대학 총장협의회라는 곳이 있어요. 이제 그곳에서 이제 그 올해 등록금을 조사를 했는데 동결한 곳이 칠십칠 점 오 퍼센트, 그다음에 인상한 대학이 육 점 삼 퍼센트였는데 그 문제는 이제 인상하게, 인상한 대학이 지난해에는 영, 영 퍼센트였습니다.
네. 예. 아, 올해 지금 몇 퍼센트라고 하셨죠?
없었습니다. 한 곳도. 근데 올해 육 점 삼 퍼센트고 네, 열두 개의 대학이 이제 등록금을 늘렸다 이렇게 밝힌 상황입니다.
굉장히 많이 오른 거네요. 영 퍼센트에서 오른 거면. 예.
그리고 여기서 또 내년에 인상 계획을 이제 있다, 네, 이렇게 밝힌 대학도 많아서 그게 좀 이제 이어질 것이다 이런 우려가 좀 나오고 있는 거죠.
예. 음, 앞으로 차, 네. 예. 이제 앞, 음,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거의 십삼 년 가까이 동결이 돼 온 건데 이렇게 오랫동안 가만히 등록금을 인상을 안 하고 대학들이 지켜봤던 이유가 좀 있나요?
네,
교육법?
고등교육법이 개정되면서 이천십일 년도에 네, 이천십 년도에 개정이 되고 십일 년도에 이제 등록금 인상 상한제라는 제도가, 제도가 생깁니다.
예. 이게 이천십 년에 개정됐죠. 예, 예. 아, 예.
등록금의 인상률이 직전 세 개 연도에 평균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일 점 오 배를 초과하여서는 아니 된다.
네, 어려운 내용이더라고요. 예. 네. 물가 상승률을 보고 올리게, 올려야 된다 이런 얘기인 거네요.
이 최근 삼 년간 물가 상승률이 예를 들면 일 퍼센트였다.
네네.
그러면은 그 등, 그렇습니다.
일 점 오 배?
일 점 오 배니까 일 점 오 퍼센트 이상을 올릴 수 없다.
아, 네.
이런 식으로 제한을 한 거고, 그럼 이제 등록금을 인하하거나 동결한 대학에만 국가장학금이라는 형태로 네, 일종의 이제 지원금을 제, 제시하는 그런 제도로 이렇게 됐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억제책으로 그게 작용을 한 거죠.
네. 아, 정부가 국가장학금을 주겠다. 네.
십몇 년간.
그러면은 십삼 년 동안 동결된 이유는 이제 대학 입장에서는 이제 학부모나 학생들 이렇게 불만이나 부담 주는 등록금을 조금 올리느니 차라리 정부의 그 보조금을 받겠다, 장학금 받겠다 이런 기조였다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근데 인상하겠다고 나섰잖아요. 이유가 뭔가요?
어쨌든 이게 시설이기 때문에 그, 네, 노후화, 시설이 계속 노후화되고 그 다음에 어떤 교육 환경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어떤 새로운 투자가 필요한데 이런 것들을 충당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다.
노후화되니까. 그쵸? 네. 네. 아, 그쵸.
이게 전반적인 좀 교육의 질 하락으로 이어진다라는 약간 우려를 내세우고 있는데, 근데 하필 왜 올해냐?
네. 예.
이렇게 얘기를 하면 네, 인상을 할 수 있는 그 아까 말씀드렸던 일 점 오 배의 한도가 지난해까지 물가가 지속적으로 오르면서 올해 최대 가능한 인상폭이 사 점 영오 퍼센트까지 보조금을 받는 것보다 등록금을 올렸을 때 얻을 수 있는 비용이 더 크다면 안 받아도 되지 않을까?
그쵸. 시기적으로도 뭔가 있으니까 올해 올린 거 아닙니까? 네. 예. 네. 네네. 예.
이런 생각들을 이제 하기 시작한 거죠.
교육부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는지.
그 이주호 부총리가 팔 일에 등록금 인상을 강행하는 그 대학들한테 약간 유감입니다 이런 표현을 해요.
네. 어,
그냥 유감이라고 하고 뭐 특별히 뭐 억제 대책이 막 내놓고 강력한 대책을 내놓거나 또 그렇지도 않았거든요.
그냥 유감이다 이 정도만.
네, 경고이긴 한데 이게 어쨌든 그 제도 안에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뭐 특별히 규, 이렇게 규제를 하거나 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.
예. 음. 네. 근데 또 이주호 부총리가 그 얘기하면서 결국 모든 대학이 다 살아남지는 못한다 이런 얘기를 또 했어요. 근데 이 얘기가 좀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는 지방대 소멸 이거랑도 좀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 이제 학생, 이제 집안에 이제 학생이나 미래에 대학을 갈 자녀가 없는 집들은 왜 이거 내, 내 일이랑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근데 이제 최근에 이사, 기사가 나오지만 특히 이제 지방대 중에 혹시 좀 이렇게 상황이 안 좋아서 문을 닫거나 그런 학교들은 그 지역 상권 자체가 아예 붕괴되는 현상들이 나타나기도
예. 그쵸. 그 맞아요. 저도 살짝 그렇게 느끼긴 했는데. 예. 네. 학생들이 사라지면 뭐 다, 뭐 밥집도 사라지고.
그렇습니다. 네. 지방 재정을 악화시킬 수도 있는 거고, 네.
네. 근데 권 기자님은 이제 국립대학교 나오셨잖아요.
네.
그래서 약간 어, 이건 내 문제가 아닌데? 라고 좀 생각하셨던 거 아닐까요? 이거 준비하시면서도?
일단 뭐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졸업한 지가 꽤 됐고, 근데 다만 이제 그, 그 인상될 때 약간 충격들은 저도 느꼈던 것 같아요.
네. 아, 어떤, 예를 들면 어떤 점에서?
이제 당시에, 당시에 이제 그 학교의 등록, 한 학기 등록금이 놀랍게도 숫자가 일로 시작했습니다.
예. 네. 아, 진짜요?
네, 백만 원대 등록금이었는데 저, 제가 학교 다닐 때 처음으로 이백만 원대로 올랐거든요.
네. 예. 그 당시엔 굉장히 많이 오른 거네. 두 배.
그때는 이제 굉장히 좀 힘들어, 힘들어 했던 기억이 나는데, 그런 지금 대학생들이나 부모님들도 그런 걱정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 좀, 좀 잘 이렇게 충격파를 좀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좀 잘 해결됐으면 좋겠네요.
그쵸. 앞자리가 바뀌었으니까. 네. 예. 그쵸. 부담이 학부모나 학생한테 전부 전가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좀 이것도 지켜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.